아니, 이게 수직이었어?
뭐가? 어느 거?
아니다.
올리는 거? 어. 그래서 바짝 올리잖아요, 이렇게. 바짝 바짝 그냥 올려.
아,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야, 이렇게.
어, 내려. 올려 내려.
응?
천천히 부드럽게 톡. 부드럽게. 그렇죠. 세게 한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. 부드럽게. 검도는 정확도와 부드러움이 더 중요해요. 힘이랑 속도. 부드럽게. 부드럽게 톡. 그렇죠. 오케이. 자, 이제 서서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.
하나, 둘, 하나, 둘, 방사선, 방사선 내려봐. 너무 싸
횡단배기로 하는 거예요.
아,
지금 초가 굉장히 짧죠? 왜 짧을까요? 누구가 횡단배기로 초를 박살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짧은 겁니다. 원래는 얘도 긴 때가 있었습니다.
뭔가 그 얘기를 하실 것 같았어요. 이건, 아 이건 아니다.
찍어줄게요.
어, 감사합니다. 횡단보행이요? 그냥 이렇게
횡단배기.
그 정도로 하면 되나요?
나이스. 높이 컨택이 중요해요. 높이.
어? 교본 틀리고.
부드럽게 허리로 툭. 나이스. 아까도 말했듯이 검도는 정확도와 부드러움이 훨씬 중요합니다. 나이스. 오케이. 다음 비껴배기 한번 해볼까요? 비껴배기 하기엔 좀 낫죠, 이게. 약간 좌우배기 각오로 휘둘러야 잘 됩니다. 네. 나이스. 지금 촛불 끄기에 재미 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. <laughs> 부드럽게 쑥. 한 번 더. 어깨를 집어넣어서. 나이스. 얘 성공하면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멋있게 착검하고 싶은 마음. <laughs> 한 번 더. 어깨 딱 집어넣으면서 부드럽게 툭. 몸을 좀 더 내밀고 높이가 올라가요 지금. 나이스. 오케이. 자, 올려베기 한번 해볼까요? 올려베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올려베기. 어제 내가 저 정은이한테도 얘기했는데 민진 씨를 보고 있으면 뭐랄까 열심히 사는 나무늘보 같은 느낌이라서
열심히 사는 나무늘보요.
열심히 살기 힘든데 최선을 다해서 나무늘보를 보는 것 같기 때문에.
아.
어, 축하합니다.
아, 배는 게 아니잖아, 지금이야. 백출 어디 있어? 아니 말고 백출 음료. 패야 돼.